안녕하세요. 알고봐요입니다. 오늘은 공모투 융자 전용 계좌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어제 8월 30일 날 배당금이 들어와서 이게 어떻게 분리과세가 되었나 제가 찾아보았습니다. 234주에 대해서 이렇게 세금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요건 IS처럼 세금이 없는 게 아니라 세금이 떨어지는데 분리과세로 적용이 된다 해서 어떻게 9.9%인가 뭐 어떻게 세금 처리가 되나 보니까 15.4% 다 떨어졌습니다. 88,920원이 됐어요. 근데 요게 세목이 요 계좌 만들 때 세목이 좀 다르게 적용이 되어서 분리과세로 되어서 세금이 정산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9.9%가 떨어지나 어떻게 되나 싶어서 계좌 조회를 해보니까 이렇습니다. 요거는 굳이 IS가 있는데 이거 굳이 만들 필요는 없는데 저는 요게 내년 25년까지가 이제 만기가 되고 더 이상 또 이게 되는지 그거 실험도 해보고 또 이거 했을 때 어떤 세금 분리과세가 되어서 저희에게 뭐 어떤 그런 절차가 있는지 그런 거를 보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놔 봤습니다. 요거는 돈이 많이 쓰인 분들은 금융종합과세를 맞지 않기 위해서 요거 공모투 융자 전용 계좌를 만드는데 요거는 맥크리만 살 수 있습니다. 맥크리 인프라만 담을 수 있고요. 다른 종목은 전혀 살 수가 없습니다. 만기는 25년 내년 12월이 만기인데 더 연장이 될지는 제가 놔두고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예, 요렇습니다. 요거는 돈이 많으신 분들 계좌를 만드셔서 금투자도 세금이 없고요. 요것도 공모투 융자 전용 계좌 요것도 세금이랑 전혀 상관이 없고 요거는 한도가 1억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